신명기 이십팔 장은 순종의 말씀과 불순종에 관한 말씀을 길게 설명하는 중에 순종의 말씀보다는 불순종에 관한 말씀을 더 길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며칠 동안 이렇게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과 또한 이십팔 장 전체에 나와 있는 말씀에서 불순종이 뭐고 순종이 무엇인가라는 것에 대하여 신명기 이십팔 장은 몇 가지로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불순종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명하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는 것이 불순종이다. 그러면 순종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명하신 명령을 지키고 행하는 것이 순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또한 불순종이 무엇냐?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는 게 바로 불순종이다. 이렇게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는 여러 번 강조하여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불순종이 뭐냐? 오늘 성경 말씀 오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는 게 불순종이다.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것이 불순종이다. 이렇게 오늘 오십팔 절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영화롭고 두려운 하나님의 이름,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는 말씀인데, 그러한 하나님을 내려놓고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경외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불순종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면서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반대적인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영화롭고 두려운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것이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불순종의 삶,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불순종의 삶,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행하지 못하는 불순종의 삶이 가져다주는 그 저주의 삶이 오십구 절에서 육십팔 절까지 보게 되면 한 여덟 가지의 그러한 불순종의 결과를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오십구 절과 육십 절과 육십일 절에서는 재앙과 질병과 그리고 또한 아픔이 임하게 되어지는데 크고 중하고 그리고 오래될 것이다. 그리고 애굽 사람에게 내렸던 열 가지 재앙이 너희들에게 임하게 될 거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되지 아니한 질병까지 재앙까지 너희에게 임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육십이 절에서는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 폐하여지고 얼마 남지 못하는 그러한 멸망의 모습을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또한 육십삼 절에서는 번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던 하나님의 모습이 이제는 망하게 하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너희에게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십사 절에는 흩어져 우상을 섬기게 될 것이다. 육십육 절에는 평안은 떠나가고 두려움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육십칠 절에는 아침에는 저녁이 언제 오나, 저녁에는 아침이 언제 오나, 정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어려움과 고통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육십팔 절에 보게 되면 종으로 끌려가서 종으로 팔려나가는데 종으로 사는 사람이 없는, 쓸모없는 인생으로 끝나버리게 되어진다. 이렇게 불순종의 결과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순종의 길과 불순종의 길이 복과 저주의 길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이 말씀은 우리가 앞부분에서 나누었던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도 그리심산이라는 축복의 산과 에발산이라는 저주의 산에 여섯 지파를 나누어서 그 말씀하시며 복과 저주가 있는데 선택하고 복의 길을 걸어가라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구약에서도 이러한 순종의 길과 불순종의 길, 축복의 길과 저주의 길을 나누는 모습을 성경은 계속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의 사람과 사울의 사람이라는 모습이 나오고 사울은 점점 흥하여지고 사울은 점점 망하여져 간다라는 말씀을 말씀하며 다윗 편에 있는 사람과 사울의 편에 있는 사람의 끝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또한 출애굽에서는 모세와 바로를 대비시키며 모세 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과 바로 쪽에 있는 애굽의 백성들이 망하는 모습과 흥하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또한 성경은 야곱과 에서를 구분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또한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성경 곳곳을 찾아보면 순종과 불순종처럼 나누어지는 모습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우리들이 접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말씀은 신약에 와서도 여전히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직설적으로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가 잘 아는 좁은 길이 있고 넓은 길이 있다. 좁은 길은 생명길이다. 넓은 길은 멸망길이다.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시죠. 또한 예수님의 비유에서 오른쪽이 있고 왼쪽이 있다. 양이 있고 염소가 있다. 그리고 오른쪽과 양은 천국을 의미하고 왼쪽과 염소는 지옥을 의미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들이 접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과 사탄을 이렇게 대비시키는 말씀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다시 우리 신명기의 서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신명기는 우리가 아는 대로 모세의 설교 세 편이 기록되어져 있는 게 신명기 말씀이에요.
일 장 일 절에서 사 장 사십삼 절까지가 설교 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좀 짧은 설교죠. 그리고 두 번째 설교가 사 장 사십사 절에서 오늘 본문 이십팔 장 육십팔 절까지가 한 편의 두 번째 설교예요. 이건 굉장히 긴 설교죠. 그리고 세 번째 설교가 내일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삼십 장 이십 절까지가 세 번째 설교예요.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설교의 결론이 똑같아요. 첫 번째 설교의 결론이 신명기 사 장 사십 절에 나오는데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 그러면 복을 받으리라. 이게 신명기 첫 번째 설교의 결론이에요. 두 번째 설교의 결론이 뭐냐면 신명기 이십팔 장이에요. 일 절부터 육십팔 절이 신명기에 나오는 모세의 긴 설교의 두 번째 결론이에요. 결론이 뭐예요? 순종과 불순종이 있다. 축복과 저주가 있다. 그 말씀을 너희들이 보고 듣고 깨닫고 선택하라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세 번째 설교의 결론이 삼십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그러니까 마지막 끝절이 설교의 결론이에요. 그 결론의 말씀이 뭐냐면 생명과 사망이 있다. 복과 저주가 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순종하라. 이게 세 번째 모세의 설교의 결론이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설교를 세 편 모세가 했는데 결론은 똑같았어요. 순종하라는 거예요. 축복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순종의 길을 걸어가라. 이게 모세가 신명기에서 세 번의 설교를 하는데 다 똑같은 결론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순종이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은 우리가 다 아시는 찬송이죠. 산상수훈의 결론의 말씀을 가지고 작곡하고 가사로 쓴 말씀이에요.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듣고 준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결론이 뭐예요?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라 라는 거예요. 저와 성도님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오늘도 우리는 똑같은 말씀 앞에 우리가 결국은 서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순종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의 길을 걸어가고 불순종의 말씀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영으로 육으로 믿음으로 듣고 말씀 앞에 아멘하며 오늘 하루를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끝날 때까지 순종의 길을, 주님을 사랑하는 길을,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